네, 이번 시간에는 고집이 쎈 사람은 자신과 주변을 불행하게 만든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인생은 아주 크게 인생의 전반기와 후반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생의 전반기에는 그 고집을 만들어 나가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 태어날 때 백지처럼 깨끗한 상태로 태어났지만 이 사회에 나가서 구성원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그 사람을 대표하는 이미지가 있어야겠죠. 성격이라든지 외모라든지 말투, 특성, 뭐 여러 가지 개성, 재능 이런 것들이 어, 어느 정도 발달되어야 사회에 나가서 그걸 활용해서 기능하면서 쓰면서 자신을 드러낸다는 말이죠. 그러면 인생의 전반기에는 이 모든 것, 것들을 발달시켜서 만들어가는 시기입니다. 그 고집에는 자기의 가치관과 사고방식도 들어있겠죠. 자, 그러면 이 고집이 문제가 되는 시기가 어느 시기일까요? 네, 인생의 후반기에 들어설 때쯤 자기의 이제 확고한, 어, 고집이 이제까지는 나를, 어, 사회 구성원으로 활동하기 위해서, 나의 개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나의 독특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어, 필요했지만, 필요해서 발달시켜서 키웠지만, 그것을 어느 정도 쓰면서 사회활동을 하고 무르익고 성숙해져 가면 이제는 나의 확고한 그 고집과 나의 확고한 고집 외의 것들이 만나서 서로 통합을, 어, 섞여서 융합해서 통합을 이뤄서 나가야 되는 그 시점이 후반기인 것이죠. 그러면 이 후반기에는 우리가 내 것과 내 것 아닌 것이, 어, 만나서 무너지면서 뒤섞여서 새로운 어떤, 어, 것을 창조해서 그거를 쓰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후반기까지도 내 인생 전반기에 썼었던 게 맞다고 벅벅 우기면서 계속 이렇게 고집을 피우고 있으면 이제 내 고집 외의 것과 섞여야 되는 이 후반기 시, 시점에 들어왔을 때는 이것이 옛날에 전반기에 나를 지켜주고 드러내어 주었던 이것이 이제 어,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아닌 것들과 섞이려고 할 때 계속 얘가 무너지지 않고 굽히지 않고 버티고 있으면 계속 이제 치겠죠. 음. 왜? 섞여서 무너져야 하는 그 시기라는 걸 우주가 계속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너 이거 무너지라고 <laughs> 계속 갖다 칩니다. 어떻게 칠까요? 트러블이 일어나서 어떤 상황과 불편한 상황과 사건, 사고, 그 다음에 싫은 사람들, 불편한 사람들을 계속 앞에 갖다 주면서 이제 막 치는 거죠. 나를 괴롭히는 거죠. 무너지라고. 근데 우리는 <laughs> 반대로 생각해서 어, 어떻게 생각하네요. 어, 독립투사를 생각하면서 절대 무너지지 않으리라. 난 무너지면 무너지는 것은 곧 죽음이다 라고 엄청난 고집을 더 강하게 피우면서 쫙 버티는 거죠. 그러면 엄청나게 버티는 만큼 엄청나게 버티는 반대 성향의 같은 그 힘을 가진 에너지를 어, 무지막지하게 막 쏟아붓습니다. 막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너무 많이 쳐서 어, 벽에 금이 가고 너덜너덜너덜 해주고 온 힘이 이제 다 빠지고 기진맥진 할 때까지 만들어버리는 거죠. 강제로. 음. 왜? 그래야지 이제 얘가 기진맥진해서 무너지면 이제 섞여가지고 우주는 지 할 일을 해야 돼요. 이 사람이 태어나서 죽기 전에 어떻게든 통합을 조금이라도 하고, 어, 늙어가게끔 만들어야 되는 게 우주의 일이기 때문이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자, 고집센 사람들을 한번 주위에 가만히 떠올려 볼까요? 음. 이분들은 절대 뭐 자기가 최고예요. 어. 자기 말만 옳아요. 자기 방식이 제일 좋은 방식이에요. 어. 그리고 자기 뭐 가치관은 정말 정확해. 자기는 틀린 말 안 한 사람이거든요. 자기는 막 옳고 그름에 이치에 딱 맞는 사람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절대 다른 의견을 가진 다른 사람의 말을, 어, 듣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그러한 다른 모습들을 한 주변의 수많은 모습들도 절대 눈으로 보지 않습니다. 어, 장님과 귀머거리가 되어갑니다. 점점. 음. 그리고 점점 이제 장님과 귀머거리가 되면서 자기의 아주 그 좁디 좁은 우물 안에 갇혀서 이제 그 세상이 최고라고 버럭버럭 우기면서 이제 살아가는 거죠.
자, 좋아요. 혼자 그렇게 살아가는 거는 좋아요. 근데 이 고집 센 사람들의 특징은 또 뭐예요? 이분들의 가장 큰, 어, 사명감은 뭡니까? 어, 주변에 다 잘못된 사람들을 박박 끌어모아서 전부 다 뜯어 고쳐서 내 식으로 옳게 살아야 된다고 <laughs> 또 주변 사람들을 계속 간섭하고 요구하고 오만 방법 다 쓰면서 내 마음대로 조정하고 통제하고 주무르려고 계속, 어, 이, 이렇게 계획을 세웠다가 저렇게 계획을 세웠다가 이래볼까 저래볼까 어, 자기 혼자서 온갖 망상을 떨어가면서 바쁘죠. 어, 주변에 계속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으신가요? 어, 그래서 자, 이 고집, 고집, 그 고집을 들춰보면 그 고집 밑에는 뭐가 있어요? 정말 교만함. 어, 나는 옳고 니들은 다 틀렸다는 그런 교만함. 나는 잘났고 너희들은 못났다는 그런 오만함. 네. 그리고 맨날, 어, 나보다 못한, 어, 너희들을 비난하고 무시하는 마음. 그런 온갖 부정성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무의식에 들어있는 에너지의 파동이 밖으로 계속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뿜어져 나온다고 했죠. 그러면 그게 뿜어져 나와서 어느 순간 정말 도깨비 방망이처럼 신기하게 뚝딱하고 내 현실에 나타나게 만들어요. 뭘로? 어떤 상황과 사람들로. 그거를 다시 내가 경험하게 만들어줍니다. 우주는 내 무의식에 들어있는 많은, 어, 감정 중에서도 정말 강하게 많이 차지하고 있는 그런 감정들을 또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배려해 줍니다. 그래서 내 속에 그런 교만함과 오만함과 남들을 비난하고 무시하거나, 음, 또 내 맘대로 내 고집대로 휘두르려고 막 한다면 분명 내가 뿜어내는 그 부정성의 에너지에 강한 에너지와 맞먹는 그런 엄청난 부정적인 사건, 사고나 그러한 사람들을 다시 만나게 되면서 더 내가 괴로워지겠죠. 그게 계속 내가 변화하지 않으면 늙어서 죽을 때까지 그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러한 사건, 사고와 사람들을 경험하면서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계속 체험하게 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음. 이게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말로 하지만 직접 그러한 상황 속에 빠져보면, 그러한 사람들과 맞닥뜨려서 괴로움을 당하다 보면 그게 얼마나, 어, 무섭고 두려운 일인지를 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설명은 이렇게 간단하지만 이 간단한 설명 속에 수많은, 어, 숨은 뜻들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떠한지, 이 현실을 봤으면 정확하게 이 현실에 해당하는 무의식이 내 속에 있었을 건데, 그렇다면 나는 그런 것들을 마음에 삼-, 담고 살아온 건 아닌지, 또 내 것만 옳다고 특히 내 자식들, 내 배우자, 내 가족, 가까운 주변 사람들한테 벅벅 우기면서 비난하면서 내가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통제하고 조정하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그렇게 자신을 자꾸 들여다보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수월하게 무난하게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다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 내가 그렇게 고집이 강하지 않다는 거니까. 어, 내가 꺾어줄 때 잘 꺾어주고, 어, 이렇게 또 눕혀줄 때 잘 눕혀주고 휘어주고, 어, 이렇게 잘 유연하게 기능하면서 세상의 흐름과 같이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기 때문에, 어, 저항이 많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현재 편하면, 아, 이거는 나, 내가 지금 괜찮은 상태구나. 계속 그렇게 살아가시면 되고. 근데 나는 진짜 옳고 막 하늘이 무심하시지. 어떻게 나한테만 이런 일이, 내가 전생에 업을 많이 지었나 막 이런 감정들이 올라오고 내가 지금 현재가 너무 불행하게 느껴지고 불편하다면 이제, 어, 눈을 감고 세상을 비난하고 주변 사람들을 비난하기보다는 가만히 내 내면으로 들어가 봐야겠죠. 그래서 내가 이 상황과 정말 밀접하게 연결되는 내 속에 내 들어있는 고집이 뭔지에 대해서 곰곰이 관찰해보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